안녕하세요, 월운입니다. 이번부터는 본격적으로 대학 장구를 읽기 시작할 텐데요. 그 첫 번째 대학장구 서, 그러니까 서문이죠. 음, 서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가 조금 있는 글이기 때문에 두 차례로 구성을 했고 어, 지금은 두 시간 중에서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번 강독의 순서는 원문을 읽고 그 다음에 풀이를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글자는 어떤 단어로 쓰였는지 그런 해설을 하는 시간을 하겠습니다. 자, 읽기 시작할게요. 대학지서 고지대학 소위 교인지 법야 개자 천강생민 즉기 막불 여지이 인의 예지지 성의 연기 기질지 품 혹 불능제 시이 불능계유의 지기 성지 소유 이 전지야. 인류 총명예지 능진 기성자 출어기간 즉 천필명지 이위 억조지 군사 사지 치이 교지 이복기성 차 복희 신농 황제 요순 소위 개천입극 이 사도지직 전학지관 소유설야 삼대지융 기법친비 연후 왕궁국도 이급려항 막불유학 인생 팔세 즉 자 왕공이하 지어 서인지 자제 개입소학 이 교지이 쇠소응대 진퇴지절 예약 사어 서수지문 급기 시부오년 즉 자 천자지 원자 중자 이지 공경 대부 원사지 적자 여 법민지 준수 개입 대학 이 교지이 국리정심 수기 치인지도 차우 학교지교 대소지절 소위 분야 부의 학교지설 기광여차 교지지술 기 차제 절목지상 우여차 이기 소위위교 즉 우개 본지 인군 궁행 심득지여 부대 구지 민생 일용 이륜지외 시이 당세지인 무불학 기학원자 무불유의 지기 성분지 소고유 직분지 소당위 이각 면언이 진기력 차 고석 성시 소위 치륭어상 속미어하 이 비후세지 소능급야.
해석하겠습니다. 대학이란 책은 옛날 대학에서 사람들을 가르치던 방법이다. 하늘이 백성을 내리고부터 인의 예지의 본성을 주지 않음이 없었다. 그러나 그 기지를 받은 게 간혹 갖지 못하니 이 때문에 모두 자기의 본성이 가진 것을 알아서 온전하게 함이 있지 못한 것이다. 일단 총명하고 지혜로워 자기의 본성을 극진히 할 수 있는 자가 그 사이에서 나오면 하늘이 반드시 그에게 명하여 수많은 백성의 임금이자 스승으로 삼고 그에게 그들을 다스리고 가르치도록 시켜서 본성을 회복시켰다. 이는 복희, 신농, 황제, 요임금, 순임금이 하늘의 뜻을 이어 표준을 세운 까닭이고 사도의 직책과 전학의 관직이 설치된 이유이다. 새 왕조가 융성했을 때 그 법이 점점 갖추어졌으니 그런 뒤에 왕궁 국도에서 시골 마을에 이르기까지 학교가 없는 곳이 없게 되었다. 사람이 태어나서 여덟 살이 되면 왕공부터 아래로는 서민의 자제에 이르기까지 모두 소학에 들어갔고 물을 뿌리고 빗자루질하며 대답하고 접대하며 나아가고 물러나는 범절과 예의, 음악, 궁술, 승마, 서법, 산수의 문장을 가르쳤으며 그들이 열다섯 살이 되면 천자의 맏아들, 여러 작은 아들부터 공, 경, 대부, 원사의 본처가 나간 아들과 일반 백성의 준수한 자제에 이르기까지 모두 대학에 들어갔고 이치를 깊이 헤아리고 마음을 바르게 하고 자신을 수양하고 남을 다스리는 도를 가르쳤다. 이는 또 학교의 가르침과 크고 작은 절목이 나뉜 까닭이다. 학교의 설치는 그 광대함이 이와 같았고 그들을 가르치는 기술은 그 차례 절목의 상세함이 또한 이와 같았는데 교육을 하는 방법은 또 모두 군주가 몸소 행하여 마음으로 얻은 결과에 뿌리를 두었기에 백성이 날마다 지키는 한결같은 윤리의 밖에서 구할 필요가 없었으니 이 때문에 그 시대의 사람들 가운데 배우지 않은 이가 없었다. 그곳에서 배운 자들은 그들의 성분이 본래 가진 것과 직분이 마땅히 해야 할 것을 알아 각각 힘써서 그들의 힘을 다함이 없지 않았다. 이는 옛날 융성할 때 정치는 위에서 높고 풍속은 아래에서 아름다워 후대 사람들이 따라잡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까닭이다. 네, 해석을 다 했고 지금부터 문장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지서 고지대학 소위 교인지 법야. 음. 대학은 우리가 이제 읽기 시작할 책이죠. 책의 이름이죠. 대학지서. 어조사 지자는 첫 번째로 대명사 그것이란 뜻이 있고, 두 번째로 어, 우리나라 말의 뭐뭐의 같이 수식 구조를 만드는 그런 역할이 있습니다. 혹은 뭐뭐한 이것도 되겠죠.
음, 여기서는 이 번 뜻으로 사용되었는데 대학이라는 책은, 이건 이제 책의 내용은 이런 뜻인데 어, 대학의 글은 어, 여기서 지자도 두 번째입니다. 고지대학 소위 교인지 법야. 옛날의 대학에서, 이건 이제 사실 태학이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육기관 이름이죠. 고대 중국의 수도에 있던 학교 이름입니다. 옛날에 대학에서 소위, 소위는 방법이란 뜻이라서 나중에 보면 법자가 있죠. 소위 뭐뭐 법, 뭐뭐 하는 방법 이런 뜻입니다. 소위 교인지 법야. 음, 다른 어, 이건 사람들을 가르치는 방법이었다. 계자 천강생민 즉기 막불 여지 인의 예지지 성의. 음, 계자는 이제 발어사라고 하죠. 어, 말을 시작하는 말. 음, 이게 문장 첫머리에서 어, 지금부터 앞으로 내용을 설명하겠다는 그런 느낌을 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자는 뭐뭐로부터입니다. 스스로 자자를 우리가 많이 알고 있지만 어디서부터 이런 뜻으로 자주 쓰이는데, 하늘이 생민을 내려준 때로부터, 어, 그때부터. 생민이라는 건 이제 직역하면 살아있는 백성인데 그냥 백성이란 뜻으로 쓰이는 단어죠. 하늘이 백성을 내려준 때로부터, 음, 그러니까 태어나게 어, 만든 이후로부터, 즉, 곧, 기, 기미, 기자는 이미 기자라서 이미 뭐뭐 했다, 벌써 뭐뭐 하고 나서 이런 뜻입니다. 음. 벌써, 음, 막불, 막불자는 이중부정인데 뭐뭐 하지 않음이 없었다, 안 한 게 없었다라는 뜻이니까 다 했다 이런 뜻입니다. 음. 여지이, 인의, 예지지, 성의. 여기서 지는 첫 번째 대명사로 쓰였는데 백성들을 가리키겠죠. 음. 그 백성들에게 여, 부여하다, 수여하다, 주다 뜻이죠. 주지 않음이 없었다. 근데 뒤에 써이자가 붙어 있는데 써이자 같은 경우는 뭐뭐로서, 뭐뭐를 가지고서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인의 예지의 본성을 가지고서 주지 않음이 없었다. 음. 그러니까 직역하면 인의 예지를 백성들에게 다 줬다 이런 뜻이 되겠죠. 아, 의역을 하자면 그런 뜻입니다. 연, 그러나 기, 기질지 품 혹 불능제. 그 기질, 기질이라는 것은 뭔가 타고난 바탕이죠. 그 기질의 받음이, 음, 받을 품자. 이거는 이제 주다도 되고 받다도 되는데 문맥상 백성들이 받은 겁니다. 하늘로부터 받은 기질이 혹, 간혹 어쩌다가 불능제, 제자는 가지런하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똑같다 이런 뜻이죠. 어, 똑같지 못하기 때문에 시, 이 때문에 불능계 유의 지기 성지 소유. 음, 굉장히 긴 문장인데요.
불능을 한번 떼서 볼까요? 뭐 할 수 없다 이런 뜻인데 이 뒤에 있는 것을 할 수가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개 모두 유 있을 수가 없었다. 음, 지기 성분지 소유, 어, 아, 기지 성지 소유, 음, 자기 본성이 소유한 것을 알, 알고 전지야 그것을 완전하게 할 수가 불능 없었다. 음, 굉장히 긴 문장이 되죠. 자, 다음 인류 총명예지 능진기성자 출어기간 즉 천필명지 이위 억조지 군사 사지 치교지 이복기성. 여기까지. 인류, 일단 뭐뭐가 있다 이런 뜻인데 총명예지, 총명은 이제 지금도 쓰는 말이죠. 어, 총명하고 뭐 머리가 좋고, 예지, 얘는 지혜롭다, 슬기롭다 예자입니다. 어, 지자로 지혜로울 지자죠. 어, 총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어, 아, 지, 총명하고 지혜로워서 능진기성자, 자기의 본성을 진, 어, 극진하게, 어, 완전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출어기간, 그 사이에서 어짜는 뭐뭐에서 나온다면, 즉 곧 천필명지, 하늘이 반드시 그 사람에게 명하여서 이위 억조지 군사, 음, 하늘이 그 사람에게 명령을 내려서 이위는 뭐뭐로 삼다 이런 뜻입니다. 억조의 군사로 삼았다. 군은 임금이고 사는 스승이니까 임금, 스승 이런 뜻이죠. 억조는 그럼 뭐냐? 이제 억조는 아주 많은 숫자인데 우리 지금도 뭐 몇 억, 몇 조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이거는 수많은 백성들을 가리킵니다. 어, 어, 수많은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로 어, 하늘이 반드시 그 총명예지한 사람에게 명령을 내려서 그 사람을 수많은 백성들의 임금과 스승으로 삼았습니다. 음. 그리고 사지치교지, 여기서 지자도 똑같이 총명예지한 사람, 그 사람으로 하여금 백성들을 다스리고 가르쳐서 써있자 뭐뭐 하여서 복기성, 그 백성들의 본성을 회복시키려고 하였다. 이렇게 되겠죠. 차, 복희, 신농, 황제, 요순, 소위 개천 입극. 차, 이것은 복희, 신농, 황제, 요순, 이 사람들은 다 어, 역사적으로 확인되진 않지만 전설상의 아주 훌륭한 임금들입니다. 어, 성군들인데 어, 관념적으로 이제 이 사람들이 유학의 도를 이제 시작한 사람들이라고 보는 거죠. 복희씨, 신농씨, 황제씨, 요임금, 순임금이 소위 개천입극, 어, 소위가 또 나왔습니다.
어, 하늘을 이어서, 하늘의 뜻을 이어서 이런 뜻이겠죠. 입극, 표준을 세운 소위, 이유이고, 이, 그리고 사도지직, 전학지관, 소유설야. 음, 사도라는 직책과, 여기서 지자도 수식이죠. 뭐뭐한, 뭐뭐인, 사도라는 직책과 전학이라는 관직이 소유설야, 어, 설치된 소유, 소유도 역시 이유입니다. 어, 설치된 이유이다. 이제 사도라는 것은 어, 옛날 중국에서 어, 교육 관련 그런 담당하던 벼슬이고, 전학은 원래 이제 음악 관련 그런 담당이었는데, 관직이었는데, 귀족의 자제들을 가르치는 역할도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도와 전학이 모두 교육 관련 그런 관직인 거죠. 다음, 삼대지륭 기법친비 연후 왕궁국도 이급 여항 막불유학. 음. 삼 대라는 것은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의 어, 세 왕조를 가리킵니다. 상나라는 이제 옛날에 은나라라고 부르기도 했죠. 어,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 삼 대가 융성했을 때, 삼 대의 융성한 시절에 그 법이 점점 갖추어졌다. 침자는 점점 침자입니다. 연후, 그러할 연자 뒤우자, 그러한 뒤에 왕궁국도, 왕궁은 이제 왕이 사는 궁궐이고 국도는 나라의 수도죠. 왕궁과 국도로부터, 이제 써있자는 이제 시작점을 나타내기도 하는데, 여기서 뭐뭐로부터 란 되고, 급자는 뭐뭐까지가 되겠죠. 려자는 시골 여자, 항자도 거리 항자라서 시골 마을을 여항이라고 합니다. 왕궁 국도로부터 시골 마을까지 막불 또 나왔는데 이중부정, 아닌 게 없다. 음. 유학, 학교가 있지 않은 곳이 없었다. 음, 그러니까 다 학교가 있었다 이런 뜻이죠. 의미는. 음. 인생 팔 세, 사람이 태어나서 여덟 살이 되면은, 즉 곧 자 왕공이야 지어 서인지 자제 개입 소학 이 교지이 쇠소응대 진퇴지절 예약 사어 서수지문. 음, 여기까지 한번 끊어서 볼게요. 여기서 자자도 다시 뭐뭐로 부터입니다. 왕공 이하부터, 음, 그러니까 왕공의 밑에 계급이죠. 지어는 어자가 어디에 이런 뜻이라고 했죠. 음, 어디에 이르기까지, 어, 서인의 자제에 이르기까지. 서인은 이제 서민, 평범한 백성들, 백성들의 자제에 이르기까지 개입, 소학, 모두 개, 들입, 모두 소학에 들어갔다. 음, 이제 일종의 초등적인 교육기관이죠, 소학이. 이, 그리고 교지, 이 쇠소, 응대, 진퇴지, 절.
어, 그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뭐를 가지고 가르쳤냐? 어, 쇠자는 이제 물 뿌릴 쇠자고 소자는 빗자루질할 소자. 물을 뿌리고 빗자루질을 하고 응대하고, 이제 요즘도 쓰는 말인데 이제 대답하는 그런 거죠. 그리고 진퇴, 나아가고 물러나는 그러한 예절. 그리고 예악, 사어, 서수지문. 예, 예법, 악, 음악, 사, 활쏘기, 어, 수레몰기, 서는 이제 서예 글쓰기, 수, 수는 이제 산수, 계산하기. 예악, 산수의 문을 가지고 교지, 그들을 가르쳤다. 여기서 급자는 이를 급자가 뭐뭐 할 때가 되다 이런 뜻인데, 기 십오 년. 어, 여기서 이제 또, 또 우자를 제가 표시해 놨잖아요. 음. 그 숫자에서 쓸 때 있을 유자가 자주 들어가는데 그때는 사실 또 우자의 뜻으로 똑같기 때문에 십 그리고 오, 그러니까 열하고도 다섯, 열다섯이죠 그냥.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때 유자가 들어가면 그냥 그대로 발음을 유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제 생각에는 또 우자의 의미로 사용되었다면은 똑같이 읽는 것이 좋을 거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발음도 우라고 달아놨습니다. 음, 아마 실제로는 유라고 읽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으로 추정이 되네요. 그 열하고도 다섯 살에 이르면은 즉 곧 자 천자지 원자 중자. 천자는 이제 임금이죠. 어, 왕. 주나라의 천자 왕. 왕의 원자. 원자는 맏아들, 중자는 맏이를 첫째를 제외하고 그 나머지 아들들 다 중자가 됩니다. 천자의 첫 번째 아들과 그 외 여러 아들로부터, 자자가 여기 또, 또 붙어입니다. 이지 공경 대부 원사지 적자. 써, 써이자가 역시 어떤 시작점을 나타낸다고 했죠. 그때부터 어디까지? 공경 대부 원사의 적자. 적자는 이제 적실적자, 그 본처가 낳은 아들. 음, 공경 대부 원사 모두 다 그 천자 밑에 있는 벼슬들이죠. 어. 그들의 본처가 낳은 아들과 여, 그리고 범민지 준수. 범은 이제 일반 백성이죠. 범민, 일반 백성의 준수한 자제. 음, 그냥 이제 아무 아이들이나 간 게 아니라 얘는 평민이긴 한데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 어, 그런 좋은 학생들은 개입 대학, 모두 대학에 들어갔다. 말일이 그리고 교지이 국리정심수기 치인지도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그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써있자, 뭐를 가지고 가르쳤냐? 국리정심수기 치인, 이건 이제 대학에 나오는, 이제 대학이란 책에 나오는 조목들입니다. 음, 이치를 궁구하고, 어, 마음을 바르게 하고 자신을 수양하고 남을 다스리는 그러한 도를 가르쳤다. 여기서 도는 어떤 방도, 방법에 가깝겠죠.
차우 학교지 교 대소지절 소위 분야. 음, 이것은 또한 학교의 가르침과 크고 작은 절목이 소위 분야, 소위는 이유라고 했었죠. 나뉘어진 이유이다. 음. 왜냐면은 어, 소학과 대학이 하는 역할이 다르니까 그 가르침이 나뉘어야 되고, 어, 이게 크고 작은 어떤 절목이 나뉘어야겠죠. 분별이 있어야 되겠죠. 어, 그 구분이 생긴 이유라는 것입니다. 부이 학교지설 기광여차 교지지술 기차제 절목지상 우여차. 음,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부, 여기서 이제 사내 부자인데 발어사로 해가지고 말을 시작할 때 쓰는 말입니다. 설명을 시작할 때 어떤 느낌을 주는 말이에요. 이, 여기서 써있잖아 아마 이유 뭐뭐 때문에로 보는 게 나, 나을 것 같은데 일단 뒤에 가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학교지설 기광여차 교지지술 기차제 절목지상 우여차. 학교의 설치는 그 넓음이 여차 이와 같았고, 어, 교지, 지자는 이제 대명사 학생들이겠죠. 그들을 가르치는 기술은 그 차제와 절목, 순서와 어떤 항목들의 상세함이 역시 이와 같았다. 또한 이와 같았다. 이기 소위 위교 즉 우계 본지 인군 궁행 심득지여 부대구지 민생 일용지 아 민생 일용 이륜지 외. 그리고 말일자 그리고 기소의 위교 어, 가르침을 하다, 어, 교육을 하다 이런 뜻인데 소위는 여기서 어, 수단인 방법에 더 가깝겠죠. 수단 방법. 그 교육을 하는 방법은 곧 어, 역시 모두 다 임금이 몸소 행하고 마음으로 깨닫는, 득자가 깨닫다는 뜻이죠. 몸궁자 행할 행자, 몸소 행하고 마음심자 얻을 득자, 마음으로 터득하는 여, 남을 여자는 여기서 어, 결과입니다. 결과. 뭐 하고 남은 것, 결과. 임금이, 군주가 몸소 행하고 마음으로 터득하는 결과에 근본하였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자는 사실 대명사로 이제 그것이란 뜻인데 그것을 어디에 근본하다 이런 뜻이니까 그냥 어, 근본하다, 어디에 근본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음, 그 교육 방법을 군주가 몸소 행하고 마음으로 터득하는 결과물에 근본하였, 근본하였기 때문에 어, 써있자가 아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닐까 제가 생각을 해보는데요. 음, 사람들마다 해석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제가 틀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부대 구지 민생 일용 이륜지 외. 음, 부대는 기다리지 않는다 이런 뜻인데 뭐뭐 기다릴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음, 그러니까 안 해도 괜찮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음, 그것을, 그러니까 교육 방법을 백성들이 살아가는데 민생에 일용, 날마다 쓰는 어, 이제 한결같은 리자, 한결같은 윤리 바깥에서 구할 필요가 없었다. 음, 왜냐하면 우리 일상에서 가까이서 접할 수 있는 것이니까 뭔가 거창하고 눈에 안 보이는 어떤 그런 신비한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란 것이죠. 일상적인 거에 다 근본에 있었다 이런 말입니다. 시이 이 때문에 당세지인 무불학, 음, 당세, 어, 당시의 사람들이 무불학, 이중부정이죠. 어, 아는 것이 없었다. 배우지 않음이 없었다. 다 배웠다 이런 뜻입니다. 기 학원자, 원자는 거기에서 이런 뜻인데 어, 대학에서 되겠죠. 음. 어, 대학에서 배운 자는 무불유의 지기 성분지 소고유 직분지 소당위 이각 면언이 진기력. 음. 무불, 안 한 것이 없었다. 다 했다 이런 뜻인데 유의, 뭐뭐 할 수 있다. 써있자는 이제 뭐뭐로써 하다 이런 뜻이 되는데 이게 방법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뭐뭐 할 방법이 있다, 뭐뭐 할 수단이 있다 이렇게 돼서 음, 그 성분의 어, 소고유, 고는 본래 이런 뜻이라서 본래 있는 바를 알고 직분지 소당위, 어, 직분 가운데서 마땅히 해야 하는 것, 당위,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을 알아서 이, 그리고 각, 각각 면은 이제 힘쓸 면자입니다. 힘써서 써있자, 거기에 힘써서 진기력, 자신의 힘을 다하지 않음이 없었다. 어. 무불이 마지막에 해석되는 겁니다. 굉장히 긴 문장인데요. 음. 다시 한번 할게요. 무불유의 지기 성분지 소고유 직분지 소당위, 이거 이 각 면언이 진기력. 음. 그 성분의 본래 있는 바를 알고 직분 가운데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알아서, 그래, 그렇게 해서, 그래서 각각 거기에 힘씀으로써 자기의 힘을 다하지, 아, 다할, 다할 수, 다하는 것이 있지 않을 수 없었다. 음, 조금 복잡한 문장이라서 저도 하면서 헷갈리는데 천천히 한번 끊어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차, 고석, 성시, 소이, 치, 륭어상, 속, 미어하. 이것은 고석, 옛날에 성대했던 시절에 정치가 다스리는 것이 위에서 높고, 높을 융자, 풍속이 아래에서 아름다웠던 소위 이유에 가깝겠죠. 이유이다. 음. 이제 다스리는 것을 위정자들이 이제 왕이나 어, 신하들이 하는 거니까 위라고 표현을 했고, 풍속은 백성들, 민간의 풍속이니까 아래라고 표현을 한 거죠. 이, 비, 후세지, 소, 능급야. 음. 그리고 아닐 위자, 그것이 아니다. 후세, 후세의, 후세 사람들의 음, 그 미칠급자는 따라잡다 이런 뜻이라서 따라잡을 수 있는 바가 아닌 소위 까닭이다. 아, 여기까지 연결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칸이 좁아서 뗐네요. 음. 자, 어떻게 좀 어, 대학장구 서 첫 번째를 이제 뭔가 좀 급하게 저희가 완료를 해봤는데요. 음, 다음에는 그 다음 파트 어, 대학장구 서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